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는 생명과 빛을 갈망하는 이 시대에 그들과 함께 수난당하시며 아파하시는 예수님의 고난주간을 통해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해야 할 때입니다. 이제는 그리스도의 부활의 생명과 빛이 온 누리에 충만하게 퍼지도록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위해 최선을 다해 증거해 가겠습니다. 주간뉴스 전하겠습니다. 예장통합 광주동노회 제26회기 봄 정기노회가 4월 5일 광주 본향교회에서 있었습니다. 복음으로 교회를 새롭게 세상을 이롭게란 주제로 열린 정기노회에서 말씀을 전한 노회장 손석호 목사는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하여 위기 상황 가운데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하나님께 더 기도하며 목회자 영성 회복을 위해 최선을 다하자고 했습니다. 또 세상은 교회가 삶의 모델이 되어주기를 기대하고 있다며 교회는 복음으로 회복되어 세상의 희망이 되고 등불이 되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날 회의에서 단빛교회, 쉼을 얻는 교회, 광주 온교회 설립을 승인한 후 회무를 처리하였습니다. 목사총대 손석호 목사의 12명, 장로총대 박정환 장로의 12명을 투표로 확정하고 목사 은퇴식을 한 후 김미선, 이송훈, 전민홍, 김진아 전도사를 목사로 안수한 후 목사 임직식을 가졌습니다. 목사 임직식에서 말씀을 전한 본향교회 최영남 목사는 오직 성령님으로란 제목의 설교에서 목회자는 기도하는 것과 말씀 전하는 데 전념해야 하는데 세상과 타협하며 살아가는 자가 많다며 교회 일은 성도들에게 맡기고 목회자는 기도하고 말씀 전하는 데 전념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성령님은 오늘도 우리와 함께 동행하심을 믿으며 그 성령님이 나를 통해 일하심을 간절히 사모하는 목회자가 되길 바란다고 했습니다. 또 정기노회에서는 일생을 하나님 나라와 교회를 위해 헌신하신 윤상현, 김용채, 박현수, 김광채, 황삼석, 이돈철 목사의 은퇴 예식을 가졌습니다. 광주 순복음 진월교회가 교회 설립 77주년 새성전 입당 예배와 임직식을 4월 3일 기관장과 성도들이 참여한 가운데 성대히 가졌습니다. 순복음 진월교회는 이날 임직식을 통해 임직서약을 받은 후 남중현, 이성경 안수집사를 장로로 장립하고 김정영, 이광현 집사를 안수집사로, 홍희자 집사 외 7분을 권사로 항존직 직분을 주었습니다. 또 노안국 집사 외 4명을 명예 안수집사로, 백남래 집사 외 11명을 명예 권사로 취임하였습니다. 홍현준 목사의 인도로 시작한 예배에서 아무르 합창단의 찬양에 이어 순복음 세광교회 백종선 목사는 오늘부터 복을 주리라란 제목의 설교에서 순복음 진월교회는 장자교회의 긍지와 자부심으로 신앙의 열정을 가지고 모든 교회의 모범이 되는 교회를 세워가기를 당부했습니다. 평택 순복음교회 강은식 목사는 격려사를 통해 직분자 모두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세속의 가치를 벗어나 하늘의 가치를 추구하는 삶을 살아가길 바란다며 오늘 임직자의 서약의 다짐이 변치 않고 사랑의 사도로 영원히 살아가길 바란다고 했습니다.
광주 순복음교회 한상인 목사는 위대한 하나님의 일을 행하는 귀한 일꾼이 되길 바란다며 새 성전에서 새 임직자를 세웠듯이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어 강건한 교회를 세워가길 바란다고 했습니다. 순복음 진월교회는 선성열 장로가 새 성전 건축 과정을 설명하고 교회 건축 공로자에게 감사패를 수여하였습니다. 또 이날 예배에서 서영열 장로, 이완수 장로, 노갑순 권사외 6명의 은퇴식을 갖고 그동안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헌신한 은퇴자들에게 축하하고 격려하는 자리를 마련하였습니다. 순복음 진월교회 홍영준 목사는 새 생명을 주시고 약한 자에게 은혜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빚진 자로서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혼신의 힘을 다하겠다고 했습니다. 예장합동 광주 전남 남전도연합회 제26회기 정기총회가 3월 29일 광주 중흥교회에서 있었습니다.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란 주제로 열린 정기총회에서 중흥교회 박영용 장로를 신임회장으로 선출했습니다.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란 표어 제창에 이어 말씀을 전한 중흥교회 김성원 목사는 핵심 가치에 집중하십시오란 제목의 설교에서 목적과 수단을 구분할 줄 아는 성도가 되길 바란다고 했습니다. 신앙생활은 밭을 가는 농부가 쟁기질하는 것과 같다며 뒤를 돌아보면 바르게 갈 수 없다며 내 앞에 주님을 의지하고 내 앞에 있는 주님만 섬기는 가치 있는 신앙의 핵심을 찾아가야 한다고 했습니다. 또 우리는 언젠가는 하나님 앞에 서야 한다며 그때 주님을 올바르게 바라볼 수 있는 부끄러움이 없는 하나님의 자녀로 서 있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26회기 신임회장으로 취임한 중흥교회 박영용 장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전도사업을 가슴 깊이 새기면서 회원 간 상호 협조와 섬김으로 연합사업을 전개해 나가겠다고 했습니다. 이임한 박천석 장로는 연합회의 본질은 복음 증거에 절대적 가치를 두고 현장에서 살아있는 전도사업을 해왔다며 주님의 지상명령을 성실히 수행하는 26회기가 되길 바란다고 했습니다. 이날 연합회는 박천석 장로를 명예회장으로 추대하고 신임역원을 중심으로 실행위원회를 갖고 헌신예배, 미자립교회 지원사업, 무료 급식 봉사활동과 전도대회를 변함없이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전국 남전도 연합회장 임성철 장로는 코로나 시대에도 일하는 자는 열심으로 일하는 것을 보았다며 순종하는 마음으로 사명자로서 일하는 연합회가 되길 바란다고 했습니다. 광주 빛과 사랑교회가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광산구 경제백신회의의 지역경제 활성화 동참으로 성도들의 뜻을 모아 1천만 원의 기부금을 전달했습니다. 4월 5일 광산구청 소회의실에서 열린 전달식에서 광주 빛과 사랑교회는 소상공인 지원 기부금을 광산경제백신회의 참여기관인 투게더 광산 나눔문화재단에 전달했습니다.
광주 빛과사랑교회 리종기 목사는 코로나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인들과 고통을 분담하고자 뜻을 같이 했다며 코로나로 인하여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모든 상처가 회복되고 가장 가까운 골목 상권이 속히 활성화되길 바란다고 했습니다. 또 코로나는 조만간 스쳐 지나가겠으니 현장에서 생계 위협을 받고 있는 소상공인들과 주민들이 힘든 상황을 이겨내길 소망한다고 했습니다. 광주 빛과사랑교회 리종기 목사의 말입니다.
좀 어렵고 힘들다 할지라도 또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믿고 또 주위에 많은 사람들이 함께 성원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여러분 힘내시기 바랍니다.
광주 기독교단체연합회가 주관하는 시장 후보 초청 정책 제안 간담회가 4월 5일 오후 광주 극동방송 공개홀에서 있었습니다. 광기연 정강희 사무총장의 사회로 열린 정책 제안 간담회는 6일 지방선거에서 광주광역시장 예비후보로 등록한 전 광주시장 이용섭 후보를 초청하여 분야별 정책 제안과 질의를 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문화 이주민 문제, 일자리 양극화 문제, 청소년 문제, 출산 육아 문제, 탈북민 문제, 이단 문제, 동성애 차별금지법 등 사회 전반에 걸쳐 현장에서 사역하고 있는 센터 이사장들이 직접 질문하고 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주민 종합지원센터 전드감 목사는 다문화 이주민 관련 업무를 통합적으로 조율할 컨트롤타워가 필요하다고 질의하였고, 정강희 노무사는 대부분 제조업체에서 불법 파견업체를 통해 인력을 공급받고 있는 현실을 지적하면서 양극화의 주요 원인인 임금 격차로 인한 소득 불균형 해소 방안을 질의하였습니다. 또 청소년 사역연구소 최용남 목사는 우리 청소년들에게 국립 5.18 국립묘지 방문이나 5.18 사적지 탐방의 활동을 장려하여 민주주의 교육을 강화해 줄 것을 건의하였고, 이주민 선교회 오경복 권사는 광주의 일자리와 연계하여 출산과 육아와 양육에 대한 획기적인 대안과 모델을 개발하여 전국적으로 확산해 줄 것을 질의하였습니다. 이날 참석한 광기연 회원들은 20대 대선 전국에서 신천지 종교 집단이 특정 정당, 특정 후보를 지원하는 뉴스 보도가 있었다며 이단 문제와 광주의 탈북민 문제에 대하여 지원 조례를 제정하고 탈북민 주거 환경과 지속적인 개선 사업을 촉구했습니다. 합동 광주노회 제122회기 정기노회가 4월 5일 광주 서문교회에서 전 노회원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조동원 목사의 기도로 시작한 예배에서 장로 부노회장 박찬칠 장로가 기도하고 말씀을 전한 노회장 김호복 목사는 믿음의 선진들이란 제목의 설교에서 코로나 시대에서 힘든 과정을 겪고 있지만 교회 성도를 위해 더 기도하는 목회자가 되자고 하며 몸과 마음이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가 힘들지만 영성으로 흔들리지 말고 행복한 목회자로 거듭나자고 했습니다. 신임 노회장 홍농은혜교회 최태승 목사는 노회원을 섬기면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하는 노회, 서로 섬겨주는 노회를 만들어 가겠다며 노회가 늘어나고 당회가 늘어나고 총대를 더 파송하는 성장하는 노회로 만들겠다고 했습니다.